예, 오늘은 도토리 가루하고 부침가루하고 섞어서 묵은지 김치가 있어요. 그래서 부침이를 한번 부쳐보려고요. 예, 아주 별미일 것 같은데요. 예, 김치는 쫑쫑 썰어주겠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김치가 쫑쫑 썰어졌고요. 네, 도토리 가루가 150ml 한 컵이고요. 예, 부침가루도 똑같이 넣겠어요. 네, 물은 한 200ml 정도 넣으면 됩니다. 예, 반죽을 이제 잘 저어주고요. 예, 반죽이 아주 묽게 적당하게 잘 됐습니다. 예, 이래서 예, 이제 김치하고 섞어주고요. 예, 반죽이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이래서 잘 저어주고요. 예, 고추도 한번 넣어보려고 고추 씨를 좀 털고요. 예, 고추는 쫑쫑쫑쫑 쓸겠어요. 예, 이렇게 고추도 썰어졌고요. 예, 이렇게 이제 반죽이 다 됐습니다. 한번 부쳐볼게요. 예, 식용유 좀 두르고요. 예, 이제 반죽을 프라이팬에다가 얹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부치고 있습니다. 예. 예, 아주 반죽도 참 잘 됐습니다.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부쳐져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부침이 또 한쪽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예, 한쪽이 다 됐고요. 예, 한쪽도 부치겠습니다. 예, 또 한쪽이 또 다 됐고요. 예, 이제 세 쪽이 나오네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쪽 더 붙이고요.
예, 아주 고소한 냄새가 예, 온 집안을 풍기고 있네요. 예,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부침이가 다 됐습니다. 예, 부침이 찍어 먹을 양념장을 한번 만들겠어요. 간장이 2스푼 들어가고요. 식초가 반 스푼 정도 들어가고요. 예, 깨소금이 좀 들어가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됐습니다. 예, 이제 부침이를 썰어서 접시에다 한번 얹어 볼게요. 예, 이렇게 도토리 가루 부침이는 또 아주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또 별미로 이렇게 또 도토리 가루 가지고 부침을 또 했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도토리 가루 가지고 김치하고 같이 이렇게 또 부침을 또 했습니다. 예, 아주 고소하고 아주 쫀득거리고 맛있어요. 예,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또 어떻게 보셨나요? 예, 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.